미국이 왜 지금 전 세계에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냐? 기축통화는 러시아도 해보려고 하고 중국도 해보려고 하는데 미국만 가지고 있어. 이 기라는 게 이 무슨 말입니까? 이 기가. 에? 기축이라는 건, 이 축이라는 건, 기축통화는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왜냐면은 이게 세계 돈의 기본이라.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그거 좀 꺼버려. 꺼버려. 소리 나니까. 끄라고. 내가 말을 할 때는 이런 소음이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부채 소리도 좀 살살 붙이긴 하되 소리가 크게 안 나게. 그래, 이 기축통화는 미국이 왜 지금 그렇게 경제 대국이 되고 중국한테 위협을 받으면서도 살아남느냐. 앞으로 뭐 몇 년 못 가겠지만 중국한테 뺏기겠지만 아직까지는 미국이 대단하잖아요. 그럼 왜 그러냐? 사람은 고생하고 어려울 때 그게 자산이야. 감옥을 가거나 사업하다가 감옥을 가거나 막 전과자가 되거나 이런 어려움이 올 때 그게 자기의 자산이라고 생각해야 돼. 알겠죠? 네. 그럼 저 사람이 사업하다가 뭐 이재명이가 감옥을 갔다, 신격호 아들이 감옥을 갔다. 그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알겠죠? 네. 그 사람으로서는 그거를 시련을 자기의 자본금이야. 진짜 자본금이에요. 알겠죠? 회사에 있는 돈, 그것도 자본금이지만 진짜 자본금은 부모님이 주지 않은 돈, 자기가 부모님이 돈을 안 줌으로써 고생한 거, 단칸방부터 자기가 일궈낸 거, 그러면서 쫄딱 망하고 또 일어나고 쫄딱 망하고 이걸 한 대여섯 번 반복하면서 그렇게 상태가 되는 거, 그게 자산이야. 성공한 사람은 그걸 밑천으로 생각해야 안 해. 근데 젊은이들은 아버지 어머니의 빌 붙어가지고 순풍 그냥 바로 상속이나 받아서 잘 살겠다. 그거가 형제간에 싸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훌륭한 자식은 형님, 아버지 어머니가 남긴 형님이 다 가지세요. 나는 맨손으로 맨바닥 헤딩부터 해가지고 일어나겠습니다, 형님. 그러다가 내가 좀 안 돼서 어려울 때 형님이 도와주는 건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아버지 재산을 내가 왜 건드립니까? 형님이 지키세요. 장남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그런 훌륭한 동생이 있어야 되는 거야. 또 형은, 야, 나는 아버지의 장남으로서 너가 잘 되는 거 아버지 대신이니까 너가 가져가라. 아버지는 나는 맏이니까 아버지 신세를 많이 졌으니까 너는 아버지 덕을 많이 못 받지 않냐. 그러니 너가 이 재산을 가져가라. 아버지가 살아봐도 그렇게 할 거다 아마. 장남한테 많이 안 줄 거다. 그러니 너가 가져가라. 서로 싸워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야 되는데 이 세상에 무임승차를 하겠다는 거예요. 무임승차. 그런 사람은요 나중에 못 일어나. 처음에 환난과 고난, 내가 어릴 때 수없이 굶어 죽을 뻔하고 그래도 도둑질 한번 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근데 엄청나게 식당 앞에 가면은 그 음식 냄새를 실컷 맡고 서 있고 그랬어. 무슨지 알죠? 왜? 음식을 도둑질할 수는 없지만 냄새 맡는 건 괜찮잖아. <laughs> 그러니까 돈은 호주머니 하나도 없으니까 뭐 만두 가게 앞에 가서 냄새 실컷 맡고 그게 배부른 거야. 그래 가서 물 마시고 그런 시절이 있어도 도둑질해서 저 빵을 훔치겠다. 택도 없어요. 그런 생각 자체를 한 적이 없어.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굶어도 올바른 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환난이 나한테 첫 번째 재산이에요. 이 미국이 대공황을 거치면서 미국 국민이 정신을 차려서 안 차렸어? 미국이 세계 대경제공황을 미국이 딱 겪고 난 다음에 미국 사람들이 터치 플레이 하는 거야. 절대 옆에 사람한테 신세 안 진다. 밥 먹으면 내가 먹은 거 내가 낸다. 막 이런 식으로 터치 플레이를 하면서 미국이 일어나서, 맞죠? 안 맞아요? 거기서 미국이 위대한 미국 정신이 생긴 거야. 미국의 재산은 땅덩어리나 로키 산맥이 아니야. 미국의 재산은 그 사람들의 대공황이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우리는 보릿고개가 우리의 자산이야. 맞아, 맞아. 우리가 조상들이 준 그 보릿고개를 우리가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몸부림쳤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걸 잊어야 돼, 말아야 돼? 잊어야 돼, 말아야 돼? 보릿고개 잊지 말아야 되죠? 그 보릿고개를 잊지 말고 우리가 역경에 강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뭐 북한하고 시시하게 평화협정이나 해가지고 얼렁뚱땅 남북 통일을 하려고 이런 도둑놈 씹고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북한은 북한 나름대로 피나는 고생을 해야 돼. 알아 몰라요? 그들이 지금 어려운 걸 너무 지나치게 우리가 도와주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북한 스스로 일어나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걸 그냥 가서 내방 링게르 주사를 꽂아버리면 북한은 큰일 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자기들 스스로 원조를 줄 수는 있어. 그 원조에서 스스로 북한 일어나게 해야지. 그거 그냥 우리가 가가지고 막 퍼주면은 북한 망해요. 북한 사람들 버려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나친 건 절대 해서는 안 돼. 그래서 북한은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반만 제공해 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도 미국이 뭘 줬어요?
원조 줬죠? 그 원조에 우리는 미국의 원조에 의한 경제가 첫 번째 경제야. 그걸 무슨 경제라고 그래요? 기생경제. 이 기생경제가 아니었으면은 기생경제가 첫 번째 경제야. 기생경제인데 처음에 우리가 기생했어, 미국에. 그죠? 이걸 원조경제라고 그래. 그죠? 우리가 볼 때는 기생한 거 아니야. 미국에 빌붙은 거 아니야. 그래서 기생경제로 일어났는데 기생한 것이 설탕, 밀가루. 세 번째가 뭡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한 산업이 삼백산업이야. 설탕, 미국에서 들어온 거 설탕, 밀가루, 목화. 그래서 우리가 옷 만들고 이불 만들고, 알겠죠? 그러니까 설탕과 밀가루와 목화를 우리가 미국에서 원조를 받아가지고 그 설탕을 누가 독점했냐? 삼성이 독점했어요. 삼성이 미국에서 오는 설탕, 밀가루를 독점했어요. 독점해가지고 그걸 파는데 삼성이 누군가가 안기부에 탈세로 신고했죠? 산업으로 볼 수 있는 건 설탕, 밀가루, 솜 다 흰 색깔이야. 그래서 삼백산업이라고 그래. 이 기생산업은 삼백산업이 첫 번째 우리의 산업이에요. 그래서 저 오리동에 가면은 독립산업이라고 있었어, 밀가루. 그게 나중에 3분 산업을 할 때는 우리가 직접 제조해요. 우리가 3분 산업 해야 안 해? 이 3분 산업 할 때는 세 가지 가루야. 뭐죠? 삼백산업은 100% 미국에서 가져왔고 3분 산업은 이 가루 분자야. 가루 분자는 뭐냐면 세 가지 가루야. 세멘트 우리가 생산했어. 문경 세멘트. 두 번째 독립산업에서 밀가루 만들었어. 맞아요. 설탕 제일제당에서 만들었어. 요때는 그 다음이야. 알겠죠? 그래서 삼백산업에서 3분 산업으로 돌아가. 그 3분 산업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산업이 경공업 산업이야. 알겠죠? 경공업 산업. 니아까, 자전거 이런 거 이제 만들었어요. 우리가 그때 일본은 잠수함과 비행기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제트기를 만들고 있었어요. 우리가 자전거 만들 때, <laughs> 우리가 호미, 낫 만들 때 그 애들은 잠수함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 얼마나 일본 사람들이 대단합니까?
우리는 담뱃대 물고 앉아가지고 공자왈 맹자왈 할 때 그 사람들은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총 만드는 거, 임진왜란때 총 들고 왔어요. 우리는 활을 쏘고 앉아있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속수무책이야. 일본 놈만 나타나면 총을 쏘재끼니 누가 당하노? 어? 그럼 우리가 그냥 점령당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미래를 내다보는 선견지명이 일본 사람들이 빨랐어요. 알겠습니까? 네. 위대한 한민족이 뒤떨어졌단 말인 거예요. 뒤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이 기축통화를 유지하는 이유가 미래를 내다보는데 자기들이 기댈 나라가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들 스스로 전략하고 터치플레이, 터치페이 해가지고 자기 먹은 건 자기가 낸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주정신이 강하고 자식한테 절대 상속을 안 해줘. 상속해주면 싸우니까.